토성의 궤도 너머 저 멀리 영원한 황혼의 영역, 해왕성이라는 푸른 거인이 지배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푸른 빛으로 물든 거대한 행성 해왕성. 태양에서 여덟 번째 가장 멀리 떨어진 행성인 해왕성은 얼음 구름과 초음속 바람의 매혹적인 세계입니다. 1846년 해왕성의 발견은 천문학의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직접적인 관측이 아닌 수학적 예측을 통해 발견된 최초의 행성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조선시대 김정호 선생님께서 대동여지도를 만드신 것처럼 놀라운 업적입니다. 단순한 관측을 넘어선 과학의 승리. 이는 해왕성을 경이로운 천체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해왕성의 발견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천왕성의 특이한 궤도가 보이지 않는 천체의 영향을 받고 있다고 의심한 천문학자들의 수년간의 꼼꼼한 계산과 관측의 결과였습니다. 1846년 위르뱅 르베리에의 수학적 예측은 요한 갈레에 의한 해왕성의 발견으로 이어지면서 그들의 의심은 사실로 입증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업적은 태양계의 경계를 넓혔을 뿐만 아니라 우주의 신비를 풀어내는 인간지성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치 푸른 바다를 떠올리게 하는 해왕성의 신비로운 푸른빛은 천문학자들과 대중들을 즉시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지구의 바다와 달리 해왕성의 푸른색은 물에 반사된 햇빛이 아니라 대기 중 메탄의 존재 때문입니다. 이 메탄가스는 태양의 붉은 빛을 흡수하고 해왕성의 독특한 모습을 만드는 푸른 파장을 반사합니다. 이처럼 단순해 보이는 설명 뒤에는 해왕성의 날씨 패턴과 전체적인 모습을 지배하는 복잡한 대기 과정이 숨겨져 있습니다. 해왕성의 발견은 이 멀리 떨어진 얼음 거인에 대한 우리의 호기심의 시작을 알렸고, 새로운 발견이 있을 때마다 그 호기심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우리가 태양계 바깥 영역을 계속 탐험해 나가면서 해왕성은 우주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무한한 경이로움을 증명하는 존재로 남아 있습니다. 해왕성의 불가사의한 아름다움과 과학적 중요성은 경외심과 경이로움을 동시에 불러일으키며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의 광활함과 신비를 끊임없이 상기시켜줍니다. 해왕성은 말 그대로 모든 면에서 거인입니다. 크기와 질량 모두에서 지구를 압도합니다. 지구와 비교하면 그 크기가 얼마나 거대한지 알 수 있습니다.
약 49,244km의 지름을 가진 해왕성은 지구보다 거의 4배나 넓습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지구가 100원짜리 동전 크기라면 해왕성은 배구공만큼 클 것입니다. 이 엄청난 크기는 해왕성을 목성, 토성, 천왕성에 이어 태양계에서 네 번째로 큰 행성으로 만듭니다. 하지만 크기는 해왕성의 위엄의 한 측면일 뿐입니다. 해왕성의 질량은 1.25x10 equal kg으로 지구 질량의 약 16배에 달하는 놀라운 수치입니다. 이 엄청난 질량은 강력한 중력을 행사하여 알려진 14개의 위성과 희미한 고리 시스템을 유지합니다. 이 중력의 영향은 주변 환경을 훨씬 넘어 멀리 떨어진 카이퍼 벨트에 있는 수많은 얼음 천체의 궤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해왕성의 크기와 질량은 의심할 여지 없이 인상적이지만 밀도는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세제곱 센티미터당 1.664g에 불과한 해왕성의 밀도는 지구보다 낮으며 이는 수소, 헬륨, 메탄과 같은 가벼운 원소들로 주로 구성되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상대적으로 낮은 밀도는 해왕성이 전체 질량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상당한 대기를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해왕성의 거대한 크기, 질량 구성은 이 행성을 이웃 행성인 천왕성과 함께 얼음 거인으로 분류합니다. 목성과 토성 같은 가스 거인과는 다른 이 행성들은 작은 암석 핵 주위를 광대한 얼음 물질 맨틀이 둘러싸고 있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 독특한 구성은 지구와 같은 암석 지구형 행성과 태양계 안쪽과 바깥쪽을 지배하는 가스 거인 모두와 차별화됩니다. 해왕성의 대기는 소용돌이치는 구름과 강력한 바람의 소용돌이이며 멀리 떨어진 이 얼음 거인에 만연하는 극한 기상 조건을 보여줍니다. 주로 수소와 헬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메탄과 다른 탄화수소의 흔적이 있는 해왕성의 대기는 역동적이고 끊임없이 변화하는 환경입니다. 해왕성의 눈에 띄는 푸른색을 부여하는 것은 바로 이 메탄입니다. 메탄은 붉은 파장의 빛을 흡수하고 우리가 관찰하는 푸른색을 반사합니다. 붉은 빛을 흡수하고 푸른빛을 반사하는 메탄 때문에 해왕성은 독특한 푸른색을 띱니다. 해왕성 대기의 가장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는 대암점입니다. 1989년 보이저 2회에 의해 처음 관측된 거대한 폭풍 시스템입니다. 지구 크기와 비슷한 이 어두운 구름의 소용돌이는 몇 년 동안 맹렬하게 날뛰다 사라졌고 행성의 다른 지역에서 비슷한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암점들은 지구의 고기압과 유사하지만 훨씬 더 큰 규모의 고기압 지역으로 여겨집니다. 지구의 태풍처럼 거대한 규모의 고기압성 폭풍입니다. 해왕성의 바람은 태양계의 다른 행성들과 차별화되는 대기의 또 다른 측면입니다. 시속 최대 2100km에 달하는 이 바람은 태양계에서 기록된 것 중 가장 빠르며 지구에서 경험하는 그 어떤 바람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해왕성의 핵에서 나오는 내부 열에 의해 발생하는 이 바람은 행성 주위를 빠른 속도로 휘몰아칩니다. 이 초음속 바람은 거대한 폭풍과 난기류 구름을 만들어 행성에 보이는 표면을 끊임없이 변화시킵니다. 마치 옛날 손오공의 근두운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구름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해왕성의 극한 바람을 일으키는 정확한 메커니즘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과학자들은 행성의 내부 열과 빠른 자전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햇빛이 날씨 패턴의 주요 동인인 지구와 달리 해왕성은 태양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태양 에너지를 거의 받지 못합니다. 따라서 해왕성의 날씨는 주로 내부 과정에 의해 발생하는 것으로 여겨지며 대기 과학자들에게는 매혹적인 연구 주제입니다. 해왕성의 격동하는 대기 아래에는 거대한 얼음 물질 맨틀로 둘러싸인 암석 핵으로 이루어진 신비로운 내부가 있습니다. 해왕성 핵의 정확한 구성과 구조는 아직 연구 중이지만 과학자들은 주로 철과 니켈로 구성된 지구의 핵과 비슷할 것으로 추측합니다. 그러나 지구의 녹은 외부 핵과 달리 해왕성의 핵은 엄청난 압력으로 인해 고체 상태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핵을 둘러싸고 있는 것은 거대한 맨틀입니다. 매우 높은 압력과 온도의 영역입니다. 주로 물, 암모니아, 메탄 얼음으로 구성된 이 맨틀은 정적인 얼음층이 아닙니다. 대신 매우 뜨겁고 유동적인 층, 마치 살얼음과 같은 상태일 것으로 추측됩니다. 맨틀 내의 극한의 압력과 온도 조건은 지구에서는 볼 수 없는 특이한 성질을 가진 얼음을 만듭니다. 해왕성의 대기와 내부 사이의 전이는 점진적이며 둘 사이에 명확한 경계가 없습니다. 해왕성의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갈수록 압력과 온도가 급격하게 증가하여 대기가스가 초임계 유체 상태로 전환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기체와 액체의 구분이 모호해지며 물질에 대한 우리의 전통적인 이해에 도전하는 독특한 환경이 조성됩니다.
해왕성 내부 연구는 거대 행성의 형성과 진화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과학자들은 해왕성의 구성과 구조를 분석함으로써 수십억 년 전에 이 거대한 세계가 형성된 과정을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왕성 내부의 극한 조건에서 물질의 작용을 이해하는 것은 행성 과학을 넘어 재료 과학 및 응집 물질, 물리학과 같은 분야에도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